네, 안녕하세요. 백돌이 마스터입니다. 지난 시간에 있어서 웨지를 selection 하는 데 있어서 우선 페이스의 로프트는 당연히 피칭 웨지가 지금 현재 아이언 세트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48, 52, 56으로 구성하실 수도 있고요. 또 아울러서 피칭 웨지의 각도에 따라서 50, 54, 58로 구성하게 된다는 말씀을 이미 드렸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바운스 부분에 있어서는 깊은 러프라든가 아니면은 벙커샷 중에서도 밀도가 굉장히 높은 부드러운 모래에서 벙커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10 바운스 이상의 mid high bounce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페어웨이에서 3쿼터 스윙 이상을 할 수 있는 3쿼터 스윙이나 아니면은 풀 스윙을 할 수 있는 mid low bounce를 하나를 우선 바운스를 두 가지를 구성을 해야 다양하게 이제 대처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라운드 부분에 있어서 지난번에도 설명을 자세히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솔이 굉장히 넓은 것들은 K 바운스를 기초로 해서 mid bounce인 M이 mid bounce입니다. 그 다음에 D가 K 바운스를 기초로 한 D bounce, D 그라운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주로 이렇게 sole과 바운스 부분이 넓은 K grinding 계열에서는 주로 벙커샷이나 또는 벙커샷 주변에 보면은 좀 주로 모래가 많이 깔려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트러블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sole이 최대한 넓은 거를 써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보통 이제 페어웨이 같은 경우는 100m 전후의 페어웨이 같은 경우는 F 그라인드 계열을 써주시는 게 좋은데요. 우리가 흔히 이미 양산된 그 양산형 웨지에서 나오는 것은 대부분 특별한 연유가 없는 한은 F 그라인드로 대부분 형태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F 그라인드는 3쿼터 스윙이나 풀 스윙을 페어웨이의 일반적인 페어웨이 상태 있죠. 잔디를 약간 어느 정도 얇게 깎아 놓은 상태, 이 정도의 상태에서 가장 유용하게 쓰여질 수 있는 것이 F 그라인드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F grind 쓰시는 분들 중에서 특별히 그 leading wedge 그 뒷부분인 trailing edge를 조금 더 한 번 더 갈아냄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S grind, 오늘은 이제 S grind 부분을 조금 더 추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leading edge 부분인 뒷부분에 trailing edge 부분을 한 번 더 깎아내게 되면 이 F grind로 이렇게 square로 칠 수 있었던 거를 조금 더 뉘어서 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좀 더 다양하게 그린 주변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F grind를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basic한 선택이지만 거기에 S grind를 선택하시면 조금 더 다양한 trouble shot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뭐 L grind 같은 경우는 sole 부분이 역시 얇은 F grind 계열을 한 번 더 M grind와 같이 완전히 다 앞뒤로 toe heel 부분까지 다 깎아낸 것인데요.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많이 볼 수 없는 아주 단단한 그런 곳에서 bounce를 아주 low bounce로, 그 다음에 high loft low bounce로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린 그 아주 악조건에서 이제 구사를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K grind 계열에서는 벙커샷을 충실하게 wide sole로 또한 높은 high bounce로 구성하시겠다 하시는 분은 K grind, 이 K grind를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양쪽을 갈아낸 M grind를 선택하시는 것이 이제 가장 좋아 보입니다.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그러면 이제 M grind에서 백돌이님은 그 왜 보통 벙커샷을 할 때 10 bounce 이상의 12 bounce 정도를 선택하게 되는데 8 bounce를 선택했느냐라는 질문이 있으셨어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로 이제 8 bounce를 누이게 되면 bounce가 증가되는 효과가 일어납니다. 즉 square 상태에서 채를 열거나 누이게 되면 bounce 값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10 bounce 정도나 12 bounce까지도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벙커샷을 단순히 explosion, 그러니까 out-in으로 폭발형으로 구사를 하기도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벙커샷이든 trouble shot이든 약간 into straight로 얇게 뭐랄까요?
캐리형이라고 했죠. 보통 이것을 많이 이제 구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조금 뭐랄까요? 선수들이나 아마 고수분들이 옛날처럼 이제 14 바운스, 12 바운스 이렇게 높은 하이 바운스를 쓰기보다는 10 바운스 전후를 또 쓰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일반적인 페어웨이 상태에서 이제 쓰기 위해서는 F 솔이 얇은 F grind 계열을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는 게 좋으신데요. 그 중에 basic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F grind, 여기에 조금 더 이 경우에 따라서 54도를 약간 뉘어서 기술샷을 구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trailing edge를 갈아낸 S grind를 좀 선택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때에는 F나 S나 약 10 바운스 정도가 조금 더 무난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3쿼터 스윙이나 풀 스윙을 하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득이하게 아주 down blow로 찍어 칠 수밖에 없는 그 웨지샷에 아주 basic한 충실한 웨지를 충실하게 쓰는 그 down blow 샷을 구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6도 정도로 아주 가파른 샷을 구현하기 때문에 이때에는 그 너무 low bounce로 하게 되면 지면이 딱 조금이라도 딱딱하면 받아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깊은 divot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 충격으로부터 down blow의 충격을 어느 정도 완화하는 데에는 약간 10 바운스 정도가 이제 가장 유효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그 타이틀리스트 대리점에 와서 오늘은 특별히 좀 더 우리가 조금 더 진도를 나가야 되니까 오늘은 54의 S 10 bounce S grind를 좀 추가적으로 구입을 해서 향후 이 웨지를 어떻게 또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 basic한 그 3쿼터 스윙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샤프트를 뉘거나 아니면 클럽 face를 약간 열어서 이 S grind의 특성을 최대한 살려서 어떻게 웨지의 샷을 기술샷을 구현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더 추가적으로 계속 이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그럼 필드에서 54도 10 바운스 S 그라인드를 가지고 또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